정식 명칭은 비트코인 채굴자들이다. 즉 이거 생성해서 돈 벌겠다고 하는 것 같다 대충? 잘은 모르지만 이거 투자하면 돈을 존나게 못 벌고 원금도 못 받는다고 한다. 최근 컴퓨터 시장을 씹창낸 개새끼들. 조선인 아니랄까봐 비트코인 시장에 눈 뒤집어진 새끼들이 우르르 몰려갔다. 유튜브에는 그걸 또 자랑이랍시고 채굴기 돌리는 영상을 올리고 있다. 그런 영상들에는 망설임 없이 싫어요를 눌러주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채굴 목적으로 그래픽카드를 죄다 사재기를 통해 징용해버려서 지포스건 라데온 이건 중급형 이상의 그래픽카드들의 다 나와 기중 최저가가 왕창 뛰어올라 버리는 바람에 gaming 피씨 맞추려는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 라데온 알엑스 오백칠십인지 머시기로 채굴 작업하다가 천육십이 털리고 천육십 없으니 천칠십, 천팔십 무려 천팔십 티까지 다 채굴장으로 끌려갔다. 진짜 물량이 없었는지 채굴기에 부적합 판정받던 천오십과 천오십 티까지 강제 징용당하고 있다. 근데 이거 사실임? 천오십까지 쓴다는 건 갱신이라고 밖에. 심지어 최상위 제품들까지 유괴당하는 중. 그리고 중고가가 원래 새 제품가를 뛰어넘었다. 심지어 원가 육십이만 원 하던 천칠십오 버 시리즈가 팔십오만 원을 하는 거품 창렬이 끼기도 하고 천육십 모델이 오십이만 원까지 끼기도 하였다. 양심 상태가 없는 정도가 아니임. 채굴용은 아크크트 급여 불량 테스트를 스물네 시간 동안 강제로 스트레스 줘서 돌린 거랑 다름없는데 이러면 상품 가치가 제로이다. 이 새끼들은 글카 단물 쪽쪽 빨아먹고 다 쓰면 중고나라에 팔게 분명하다. 안 봐도 비디오임 씹새끼들.
절대 그 부가는 사면 안 된다. 이미 혹사당한 글카라 얼마 못가 단명하기 때문이다. 저런 곧 수명달 시한부가 따로 없는 불량품을 원가에 팔려고 애를 쓰는데 그것도 재고 없어서 시세가 오히려 올라서 원래 라면 반값 처분하기도 모자를 판에 거품 낀 거 바가지를 씌워서 더 비싸게 팔아 원가로 처먹으려고 한다. 진심 채굴충 이 씹새끼들은 양심을 한강에다가 던져버리고 온 듯. 비트코인 망했으면 이미 채굴충들이 벌크라고 팔고 있다 개새끼들. 멀쩡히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사람 병신 취급하고 꼬우면 너도 채굴하던가 마인드이다. 인성 수준이 바닥 밑이다. 참으로 어이 터지는 것은 산업용 전기세로 돌려도 감당하기 힘든 게 비트코인 지랄판인데 분명 지들 손으로 채굴기 쳐사다 생돈 쳐날려 놓은 놈들이 멀쩡히 직업 가진 사람을 까거나 그딴 미친 짓거리를 남한테도 추라이 한다는 것이다. 밑에 나와 있듯이 씁창난 채굴 그래픽 팔아가며 지들 잘못은 없다 짓거리는 뻔뻔한 새끼들, 그게 이 채굴충 새끼들이다. 심한 경우 지가 써서 나온 전기세를 가지고 남 탓을 하는 병신 새끼도 있을 정도. 이놈들을 만났을 때 행여 너에게 추라이를 한다면 계산기를 들어다가 뇌세포가 비트코인 마냥 소멸하도록 패주도록 하자. 디씨위키에도 몰려와서 비트코인 문서 등에서 분탕질 치고 다니는 중. 아, 안 사. 나가. 꺼져. 그리고 중고글카 절대 사지 마라. 뭐가 채굴 갔다 온 건지 알 수도 없고 한번 광산 들어갔다가 나온 놈은 신안군 섬노에 마냥 존나게 굴렸다가 나온 거라 수명이 극도로 짧아져 있음. 근데 그걸 후려친 가격에 팔아도 모자랄 판에 원가보다 비싸게 부르고 있다. 향후 삼 년 정도는 글카 닥치고 새거로만 살아. 아니면 광산에 끌려갔을 리도 없는 칠백 대 중고로 사던가. 천오십 신품 가격 칠백 대 비슷한 성능 중고 가격. 또 한 가지 조언은 조립 피씨 절대 사지 마라. 사려고 해도 그래픽은 빼고 사라. 용팔이들이 총판에서 떼온 물량으로 하루 종일 굴린 걸 슬쩍 껴가지고 판다는 말이 많다. 박스 재포장해서 멀쩡한 것처럼 만든다는 소문도 있고 지금 당장 사야 하는데 에이에스도 놓치기는 싫고 용팔이한테 사기도 싫다면 이브이지에이 직구를 권한다. 그래도 조립 피씨를 만들어야겠다면 직접 견적 짜고 채굴진들의 궤변은 폐리 걸러라. 허벌글카가 뭔지 구분이 안 된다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This is not a drill.
Repeat, this is not a drill.
Is that all you got?
Let's begin now.
What up? Oh, for sure.